영화명가 CJ ENM 몰락 위기. 결국 영화 사업 수장 교체. 적자만 쌓이는 영화 사업 매각설까지 돌고 있다. 한때 대한민국 영화계를 이끌던 CJ ENM이 심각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명량, 극한직업, 국제시장, 베테랑, 기생충. 수많은 히트작을 배출했던 CJ ENM이 이제는 적자에 허덕이며 배급사 순위에서도 사실상 꼴찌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2023년 관객 점유율 6.5%. 이는 주요 배급사 중 5위 거의 꼴찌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2024년 기대작이었던 하얼빈조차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하며 흥행 실패. CJ ENM은 해외 판매와 부가 판권 계약을 이유로 손익분기점을 낮췄다고 발표했지만 결과적으로 491만 관객에 그치며 흥행 참패를 기록했습니다. 업계에서는 CJ ENM이 영화 사업을 접는 게 낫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적자만 쌓이는 영화 사업이 주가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CJ ENM은 극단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영화 사업 대수술을 선언하며 수장을 전격 교체한 것입니다. 새로운 영화 사업부장은 정연주 전 에이스메이커 대표, 범죄와의 전쟁, 도둑들, 내부자들, 택시운전사 등 다수의 흥행작을 제작했던 인물입니다. CJ ENM은 정연주 사업부장이 작품 성구안과 흥행 노하우를 갖췄다며 기대감을 보였지만 업계에서는 수장을 교체해도 CJ ENM이 옛 명성을 되찾기는 힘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희망은 박찬욱 감독의 신작 어쩔 수가 없다 뿐. 이 영화마저 흥행에 실패한다면 CJ ENM의 영화 사업은 더 이상 회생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 영화계를 이끌었던 CJ ENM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영화 사업을 접어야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